안녕하세요, 토토부장입니다. 오늘은 일 등 상금이 두 번 이월된 야구토토 승1패 칠 회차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시청하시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토토부장 채널이 유튜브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멤버십 분들께 공유드렸던 프로토 조합픽 적중 내역입니다. 역배 경기가 속출했었던 어제 국내 야구 경기들도 모두 적중했고, 국내 야구뿐만 아니라 일본 야구, 미국 메이저리그 야구를 비롯해 농구와 축구 조합픽들도 꾸준하게 적중을 이어가면서 멤버십 분들께서 수익을 올리시는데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구독 버튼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토토부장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토토부장 유튜브 멤버십은 야구와 농구, 축구, 배구, 프로토 모든 종목을 다루는 채널들 중에서 가장 합리적인 금액으로 멤버십 분들께 조합픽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 만 이천 원, 하루에 사백 원이면 토토부장이 제공하는 검증된 높은 적중률의 조합픽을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적중률과 합리적인 멤버십 비용 둘 다 챙기실 현명하신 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경기는 두산 베어스와 엘지 트윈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두산의 선발 투수는 곽빈, 원정팀 엘지의 선발 투수는 케이시 켈리입니다. 두산 곽빈은 올 시즌 세 경기 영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칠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롯데전 선발 등판에서 오 이닝 동안 아홉 개의 안타를 허용하면서 육 실점을 기록했고, 시즌 이 패째를 기록하면서 두산의 토종 에이스로서의 걸맞지 않은 시즌 초반의 모습입니다. 곽빈뿐만 아니라 두산은 국내 투수들의 부진이 아쉬운데 현재 국내 선발 투수들의 합산 평균 자책점이 칠 점 삼이일 정도로 좋지 않은 모습이고, 불펜진들도 흔들리면서 투수 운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나마 직전 한화전 불펜 필승조인 홍건희가 이 군에서 콜업됐지만 올라오자마자 일 자책점을 기록했고, 김명신과 김택연 역시 기대 이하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뒷문이 불안한 두산입니다. 최근 불펜진의 경기력을 감안했을 때 선발 투수 곽빈이 최대한 이닝을 먹어줘야 하는 이번 엘지전이 되겠습니다. 두산은 현재 팀 타율 열 개 구단 중 꼴찌, 득점권 타율 역시 구 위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시즌 초반 저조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수빈과 허경민의 테이블 세터와 주포 양의지와 김재환을 비롯해 강승호까지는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 외에 나머지 선수들이 대부분 일 할 때의 저조한 타율을 기록하고 있는 점이 낮은 팀 타율의 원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엘지전 직전 경기 결장했었던 정수빈의 출전 여부가 중요하겠고, 역시나 양의지와 김재환이 해결해줘야만 공격에서 실마리가 풀릴 것 같습니다.
원정팀 엘지의 선발 투수는 케이시 켈리입니다. 켈리는 올 시즌 세 경기 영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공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 출발이 좋지 못했던 켈리인데 직전 케이티전 칠 이닝 이 자책점 호투하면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지난 시즌과 지지난 시즌 통틀어 라이벌 두산을 상대로 열 경기 칠 승 이 패의 호성적을 거두고 있는 켈리고, 올 시즌 엘지 불펜진의 경기력을 감안한다면 켈리가 최대한 많은 이닝을 먹어줘야 하는 상황입니다. 실제 엘지는 직전 기아와의 원정 삼 연전을 모두 패배했는데 사실상 기아와의 불펜 싸움에서 밀리면서 스윕을 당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올 시즌 뒷문이 불안불안한 상황입니다. 반면 타자들은 올 시즌에도 불방망이를 휘두르고 있는데 현재 엘지는 팀 타율 삼 할 이 리로 전체 이 위를 기록하고 있고 득점권 타율 역시 이 위일 정도로 공격에서는 문제가 없는 상황인 만큼 이번 경기 역시 선발 투수 켈리가 얼만큼 이닝을 먹어주느냐와 불펜진의 방화 여부가 승패를 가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서로가 승리를 노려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승과 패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삼성 라이온즈와 엔씨 다이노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삼성의 선발 투수는 이승민, 원정팀 엔씨의 선발 투수는 데니얼 카스타노입니다. 삼성 이승민은 올 시즌 두 경기 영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십일 점 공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대체 선발 자원이라 할 수 있겠고, 기록에서 알 수 있듯이 최근 타격감이 물이 오른 엔씨 타선을 상대로 긴 이닝을 소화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직전 경기 선발 투수였던 데니 레이에스가 백칠 구를 던지는 역투를 펼치면서 불펜 소모를 최소화했다는 점은 긍정적인 요소일 수 있으나 삼성의 불펜 퀄리티를 생각한다면 어느 정도의 실점은 각오해야 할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삼성은 직전 롯데 원정 삼 연승을 모두 승리하면서 오 연승에 성공했습니다. 지난 기아와의 삼 연전 때부터 타선의 타격감이 살아난 게 고무적인데 직전 롯데와의 삼 연전에서는 세 경기에서 이십이 점을 뽑아내면서 물오른 타격감을 과시한 삼성 타선입니다. 특히 십 일 롯데전에서 구자욱이 홈런 한 개 포함 육 타수 육 안타 맹타를 휘둘렀고 팀의 젊은 피 김영웅과 김재혁을 비롯해 베테랑 김헌곤의 타격감이 살아나면서 흐름을 제대로 탄 삼성 타선입니다. 다만 이번 경기 상대 엔씨 선발 카스타노는 케이비오 리그에 입성하자마자 타자들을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삼성 타선이 최근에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지는 뚜껑을 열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원정팀 엔씨의 선발 투수는 데니얼 카스타노입니다. 카스타노는 올 시즌 세 경기 이 승 영 패, 평균 자책점 영 점 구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록에서 알 수 있듯이 케이비오 타자들을 압도하고 있는 카스타노고 이닝 소화력도 준수한 만큼 최근 흐름이 좋은 삼성 타선을 상대로도 충분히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엔씨 타선도 삼성 타선만큼이나 뜨거운데 현재 팀 타율 삼 위, 득점권 타율 역시 삼 위에 올라있을 정도로 타격 흐름이 좋은 상황입니다. 박건우와 서호철의 타격감이 상당히 좋고 베테랑 손아섭 역시 타격감이 올라온 모습입니다. 시즌 초반 맹활약을 펼치고 있었던 용병 맷 데이비슨이 부상으로 이탈한 점은 아쉽지만 박민우와 권희동 역시 타격감을 끌어올리고 있는 만큼 확실히 삼성 선발 투수 이승민과 불펜진을 상대로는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는 엔씨 타선입니다. 직전 케이티전 짜릿한 끝내기 승을 거두면서 위닝 시리즈를 달성한 엔씨인 만큼 이번 경기 역시 충분히 해볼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 엔씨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케이티 위즈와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케이티의 선발 투수는 웨스 벤자민, 원정팀 에스에스지의 선발 투수는 로버트 더거입니다. 케이티 벤자민은 올 시즌 세 경기 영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십 점 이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월에 있었던 두 번의 선발 등판에서 내리 무너지면서 시즌 출발이 좋지 못했던 벤자민인데 직전에 엘지전 등판에서 육 이닝 일 자책 호투하면서 분위기 반등에는 성공한 모습입니다. 다만 올 시즌 확실히 한참 좋을 때만큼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특히 올 시즌 케이티의 불펜 상황이 너무나도 좋지 않은 만큼 이번 경기 역시 벤자민이 이닝을 먹어주지 못한다면 투수 운용에 어려움이 클 것으로 보이는 케이티입니다. 케이티 타선에서는 용병 로하스와 강백호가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리드오프 배정대의 부상 이탈이 뼈아픈 상황입니다. 거기에 주포 박병호는 여전히 일 할대의 타율에 머물러 있고 베테랑 황재균과 장성우 역시 일 할대 타율에 그치면서 팀의 베테랑들이 제 몫을 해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 시즌 깜짝 활약을 펼치며 팀 타선을 이끌고 있는 천성호도 꾸준하게 안타를 기록해주곤 있지만 시즌 초반의 활약을 계속해서 기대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만큼 앞서 말씀드린 베테랑들이 빠르게 살아나야만 하는 케이티의 현 상황입니다. 원정팀 에스에스지의 선발 투수는 로버트 더거입니다. 더거는 지난 엔씨전 선발 등판에서 삼 이닝 동안 열두 개의 피안타를 허용하면서 십사 실점을 기록했고 케이비오 리그 역대 최다 실점 타이라는 불명예 기록을 얻게 됐습니다. 지난 시즌 트리플 에이 탈삼진 왕에 올랐을 정도로 삼진 잡는 능력이 뛰어난 더거인데 케이비오 입성 초반 제구가 흔들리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번 케이티전 역시 더거의 제구가 잡힐지는 미지수고 사실상 더거의 마지막 선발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경기란 걸 감안하면 변수가 상당히 많아 보입니다. 에스에스지 타선은 현재 팀 타율은 전체 육 위지만 홈런 스물두 개로 이 부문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한유섬이 홈런 일곱 개로 공동 일 위, 최정 역시 홈런 다섯 개로 공동 사 위에 올라있을 정도로 확실히 큰 거 한 방의 위력을 갖고 있는 에스에스지의 거포라인입니다.
리드오프 최지훈의 타격감이 올라온 모습이고 특히 하위 타선에서 포수 이지영이 기대 이상의 활약을 해주고 있는 점 역시 고무적입니다. 이번 케이티전 직전 경기 컨디션 난조로 인해 결장했었던 최정의 출전 여부가 중요하겠고 선발 투수 더거가 무너지지 않고 얼만큼 제 몫을 해주느냐에 따라 승패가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타선이 폭발하는 팀이 점수 차이를 벌리면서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승과 패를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키움 히어로즈와 롯데자이언츠의 경기입니다. 홈팀 키움의 선발 투수는 헤이수스, 원정팀 롯데의 선발 투수는 박세웅입니다. 키움 헤이수스는 올 시즌 세 경기 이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팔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오 데뷔전이었던 엔씨전 등판에서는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후 등판한 두 번의 경기에서는 모두 선발승을 챙기면서 영 점을 잡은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위 긁히는 날에는 어느 팀 타선을 상대로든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는 구위를 갖고 있는 만큼 역시나 이번 롯데전도 제구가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 경기 양상이 크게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키움 타선은 현재 팀 타율은 오 위를 기록하고 있지만 득점권 타율은 삼 할 삼 푼 삼 리로 리그 전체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득점권 상황에서 타자들의 집중력과 응집력이 좋은 키움이고 특히 김혜성과 이형종의 타격감이 좋은 모습입니다. 다만 사 할이 넘는 타율을 기록하고 있었던 팀의 리드오프 이주영이 또다시 햄스트링 부상을 당한 건 키움에겐 큰 악재가 되겠습니다. 이번 롯데전 역시 이주영의 공백을 어떻게 메우느냐에 따라 경기 양상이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원정팀 롯데의 선발 투수는 박세웅입니다. 박세웅은 올 시즌 세 경기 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칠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두산전 선발 등판에서 칠 이닝 일 자책점 호투하면서 시즌 첫 승을 신고한 박세웅입니다. 직전 삼성과의 삼 연전을 홈에서 모두 패배한 롯데인 만큼 토종 에이스 박세웅의 어깨가 무거운 상황입니다. 다만 박세웅은 지난 시즌과 지지난 시즌을 통틀어 키움 상대로 여덟 번의 등판이 있었는데 일 승 오 패를 거뒀을 정도로 고전했었던 만큼 이번 경기도 호투를 장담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롯데 타선은 용병 빅터 레이에스가 타율 삼 할 구 푼 칠 리로 리그 전체 일 위를 달리고 있지만 나머지 타자들이 저조한 타율을 기록하면서 팀 타율은 구 위에 그치고 있습니다. 그나마 최항과 전준우가 삼 할에 가까운 타율을 기록하고 있지만 기복이 심한 모습이고 극심한 타격 슬럼프를 겪었던 노진혁은 끝내 이 군으로 내려갔습니다. 최근 롯데 타선의 타격 흐름이라면 키움 선발 헤이수스를 공략하는 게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이 경기는 기본적으로는 홈팀 키움의 승리를 추천드리고 이변을 노려보실 분들은 두 팀의 한 점차 승부도 마킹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한화 이글스와 기아 타이거즈의 경기입니다. 홈팀 한화의 선발 투수는 펠릭스 페냐, 원정팀 기아의 선발 투수는 윤영철입니다. 한화 페냐는 올 시즌 세 경기 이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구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록 이 승을 챙기긴 했지만 최근 등판에서 볼넷을 다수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제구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페냐입니다. 지난 시즌 기아 타선을 상대로도 삼 할이 넘는 피안타율을 기록했을 정도로 고전했었고, 최근 기아 타선의 타격감이 상당히 좋은 만큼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화는 직전 경기 류현진을 선발 투수로 내세웠고, 류현진이 호투하면서 시즌 첫 승을 신고하는 동시에 오 연패를 끊었습니다. 타선에서는 베테랑 안치홍의 타격감이 올라온 모습이고, 주포 노시환도 사월 들어 타격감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다만 시즌 초반 돌풍의 주역이었던 용병 요나단 페라자가 타격 흐름이 한풀 꺾인 모습이고, 삼 할 이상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었던 하주석이 햄스트링 부상으로 인해 팀을 이탈한 건 한화에겐 큰 악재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기 페라자와 페냐, 바로 이 두 선수의 활약 여부에 따라 승패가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원정팀 기아의 선발 투수는 윤영철입니다. 윤영철은 올 시즌 두 경기 일 승 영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칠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데뷔 시즌이었던 지난 시즌 한화 상대로 세 경기 일 승 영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일을 기록했을 정도로 준수한 피칭 내용을 보여줬었던 윤영철입니다. 다만 직전 삼성전 등판에서 볼넷 다섯 개를 허용했을 정도로 제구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한화 타자들이 지난 시즌부터 윤영철 특유의 투구 폼을 눈에 익힌 만큼 고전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기아 타선은 현재 팀 타율 삼 할 사 리, 리그 전체 일 위를 달리고 있을 정도로 타격감이 물이 오른 상황입니다. 베테랑 서건창이 사 할이 넘는 맹타를 휘두르고 있고, 최원준과 이우성, 김선빈 역시 삼 할 이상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엘지와의 삼 연전을 깔끔하게 스윕한 기아고, 현재 팀 평균 자책점도 이 점 구팔로 전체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만큼 공수 밸런스가 잘 맞고 있는 기아입니다. 이번 경기 선발 투수 윤영철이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이닝을 먹어주고 기아가 자랑하는 철벽 불펜에게 마운드를 넘긴다면 충분히 해볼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승 일 패가 모두 보이는 경기입니다. 올마킹으로 지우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메이저리그 경기들부터는 코멘트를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필라델피아 필리스와 피츠버그 파이리츠의 경기입니다. 홈팀 필라델피아의 선발 투수는 크리스토퍼 산체스, 원정팀 피츠버그의 선발 투수는 베일리 폴터입니다. 선발 투수에서 딱히 어느 팀의 우위를 말할 수는 없는 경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필라델피아의 산체스 같은 경우 원체 승운이 따라주지 않는 투수고, 피츠버그 폴터는 자신을 잘 알고 있는 친정팀 필라델피아를 상대하는 만큼 신중한 투구가 필요해 보입니다. 전반적인 팀 타율과 타선의 시즌 초반 기세는 원정팀 피츠버그가 앞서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필라델피아의 타선은 현재 타격감들이 썩 좋지는 않지만 카일 슈와버와 브라이스 하퍼, 트레이 터너와 닉 카스테야노스, 브랜든 마시 등 소위 큰 거 한 방을 갖고 있는 타자들이 두루 포진되어 있는 만큼 필라델피아 출신 폴터를 충분히 공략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홈팀 필라델피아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템파베이 레이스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경기입니다. 홈팀 템파베이의 선발 투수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고 불펜 투수들이 끊어던지는 불펜데이가 예상됩니다. 아무래도 타일러 알렉산더를 롱 릴리프로 활용하는 게 유력해 보이는 이번 경기입니다. 원정팀 샌프란시스코의 선발 투수는 케이튼 윈인데 지난 시즌 메이저리그에 입성한 유망주 투수입니다. 앞선 두 번의 등판에서 모두 패전을 기록하긴 했지만 엘에이 다저스와 샌디에이고의 타선을 상대로 각각 오 이닝과 육 이닝을 소화하면서 나름의 가능성을 보여준 윈입니다. 템파베이 같은 경우 올 시즌을 앞두고 에이스 타일러 글래스노우가 엘에이 다저스로 팀을 옮겼고 에이스 셰인 맥클라나한 역시 부상으로 시즌 아웃되면서 선발 로테이션 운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샌프란시스코 타선이 시즌 초반 흐름이 썩 좋지는 않지만 템파베이의 불펜 자원들을 상대로는 충분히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과감하게 두 팀의 한 점차 승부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토론토 블루제이스와 콜로라도 로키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토론토의 선발 투수는 케빈 가우스먼, 원정팀 콜로라도의 선발 투수는 라이언 펠트너입니다. 선발 투수 사이즈는 확실히 토론토 가우스먼이 우위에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토론토의 에이스 가우스먼은 지난 뉴욕 양키스전 선발 등판에서 경기 초반 양키스 타선에 난타를 당하면서 조기 강판됐었던 만큼 이번 경기를 통해 반드시 반등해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토론토 타선 같은 경우 기존의 팀의 핵심 자원인 블라디미르 게레로 주니어와 조지 스프링어 같은 선수들이 시즌 초반 부진을 겪고 있지만 올 시즌 토론토로 합류한 저스틴 터너와 아이제아 카이너 팔레파 같은 선수들이 제 몫을 해주면서 기존 코어 선수들의 부진을 메워주고 있습니다. 콜로라도는 원체 홈과 원정에서의 경기력 차이가 큰 팀인 만큼 토론토가 홈에서 우세한 경기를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홈팀 토론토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마이애미 말린스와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마이애미의 선발 투수는 트레버 로저스, 원정팀 애틀랜타의 선발 투수는 맥스 프리드입니다. 마이애미의 로저스 같은 경우 애틀랜타의 강타선을 상대로 어느 정도 고전이 예상되는 경기고, 특히 애틀랜타의 로날드 아쿠나 주니어와 트래비스 다노, 아지 알비스 같은 선수들에게 약했던 만큼 이 선수들과의 승부는 각별히 주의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애틀랜타의 에이스 프리드는 올 시즌 두 번의 선발 등판에서 체면을 구겼는데 타선의 지원을 받아 모두 패전은 면했지만 평균 자책점 십팔 점 공공을 기록했을 정도로 프리드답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타이밍상으로는 프리드가 반등할 만한 경기지만 마이애미의 헤수스 산체스와 조시 벨에게 약했던 만큼 이 선수들은 주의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현재 애틀랜타 타선은 압도적으로 팀 타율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만큼 에이스 프리드만 제 몫을 해준다면 애틀랜타가 우세한 경기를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 애틀랜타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열 번째 경기는 휴스턴 애스트로스와 텍사스 레인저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휴스턴은 직전 캔자스시티와의 삼 연전을 모두 패배했고 원정팀 텍사스 역시 약체 오클랜드에게 시리즈 루징을 당하면서 두 팀 모두 이번 경기 반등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홈팀 휴스턴의 선발 투수는 제이피 프랭스, 원정팀 텍사스의 선발 투수는 댄 더닝인데 이미 올 시즌 상대팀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휴스턴 프랭스는 사월 칠일 텍사스와의 선발 등판에서 오 점 이 이닝 삼 자책점을 기록하면서 패전 투수가 됐었고, 더닝 역시 사월 팔일 휴스턴전 선발 등판에서 육 점 이 이닝 삼 자책점 호투했지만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해 패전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원체 상대팀 타선과 많이 만나본 선발 투수들이고 서로가 서로를 잘 아는 상황에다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휴스턴은 직전 캔자스시티와의 삼 연전에서 스윕패, 텍사스는 약체 오클랜드에게 일 승 이 패를 당하면서 시리즈를 내준 만큼 이번 경기 총력전을 펼칠 것으로 보이는 두 팀입니다. 이 경기는 서로가 승리를 노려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승과 패를 추천드립니다. 열한 번째 경기는 오클랜드 애슬레틱스와 워싱턴 내셔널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오클랜드의 선발 투수는 폴 블랙번, 원정팀 워싱턴의 선발 투수는 제이크 어빈입니다. 사실 두 팀의 전력이나 경기력을 봤을 때 어느 쪽의 우위를 말하기가 쉽지 않은 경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홈팀 오클랜드의 에이스 블랙번은 앞선 클리블랜드와 디트로이트전 두 번의 선발 등판에서 십삼 이닝 동안 무실점 완벽투를 펼쳤던 반면 워싱턴의 어빈은 올 시즌 두 경기 등판에서 평균 자책점 오 점 칠삼을 기록하고 있는 만큼 선발 투수는 확실히 홈팀 오클랜드가 우세해 보이는 경기입니다. 게다가 오클랜드는 지난 디트로이트와의 삼 연전과 직전 텍사스와의 삼 연전에서 모두 이 승 일 패를 거뒀고 연이어 위닝 시리즈를 달성하며 흐름을 탄 만큼 근소하게나마 워싱턴을 상대로 홈에서 우세한 경기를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두 팀의 한 점차 승부와 홈팀 오클랜드의 승리까지 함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열두 번째 경기는 시애틀 매리너스와 시카고 컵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시애틀의 선발 투수는 브라이스 밀러, 원정팀 컵스의 선발 투수는 조던 윅스입니다. 시애틀 밀러는 지난 시즌 빅리그에 입성한 시애틀의 유망주 투수입니다. 직전 밀워키전 선발 등판에서 칠 이닝 무실점 완벽투를 펼치면서 시즌 첫 승을 신고한 밀러고, 확실히 구위가 있는 투수인 만큼 선발 싸움에서는 컵스의 윅스보다 우위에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올 시즌 초반 시애틀 타선은 극심한 타격 부진에 빠져 있는데 현재 서른 개 구단 중 팀 타율 이십팔 위, 팀 오피에스도 이십구 위까지 떨어졌을 정도로 빈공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반면 원정팀 컵스는 팀 타율 십 위, 팀 오피에스 오 위에 올랐을 정도로 시즌 초반 준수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발 투수는 홈팀 시애틀이 우세하고 타선의 타격감은 원정팀 컵스가 우세한 만큼 우열을 가리기 힘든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과감하게 두 팀의 한 점차 접전 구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열세 번째 경기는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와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애리조나의 선발 투수는 브랜든 팟, 원정팀 세인트루이스의 선발 투수는 스티븐 마츠입니다. 애리조나 팟은 지난 시즌 빅리그에 데뷔한 유망주 투수인데 월드시리즈를 포함해 다섯 번의 포스트 시즌 등판에서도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치면서 데뷔 첫 시즌부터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인트루이스 마츠는 데뷔 십 년차 베테랑 투수인데 올 시즌 두 경기 선발 등판에서 일 승 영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칠사를 기록하면서 기분 좋은 시즌 출발을 알렸습니다. 다만 시즌 내내 이 성적을 기록할 만한 투수는 아니고 시즌 초반 애리조나가 팀 타율 육 위, 오피에스 칠 위에 올라있을 정도로 타격감이 나쁘지 않은 만큼 세인트루이스 마츠를 충분히 공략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애리조나 유망주 팟이 어느 정도 이닝을 먹어줄 수만 있다면 홈팀 애리조나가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는 홈팀 애리조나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열네 번째 경기는 엘에이 다저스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의 경기입니다. 홈팀 다저스의 선발 투수는 야마모토 요시노부, 원정팀 샌디에이고의 선발 투수는 마이클 킹입니다. 다저스 야마모토는 지난 샌디에이고와의 서울 시리즈 선발 등판에서 일 회에만 피안타 네 개 포함 오 자책점을 기록하면서 조기 강판됐었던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다만 그 이후의 선발 등판이었던 세인트 루이스전과 시카고 컵스전에서 모두 오 이닝 무실점 호투하면서 반등에 성공한 만큼 이번이 샌디에이고를 상대로 설욕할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다저스 타선은 현재 팀 타율 삼 위, 오피에스 이 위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타격감이 좋고 무키 베츠와 프레디 프리먼, 오타니 쇼헤이로 이어지는 팀 타선은 어느 투수를 상대로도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는 리그 최강의 타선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오타니는 이번 경기 상대 선발 킹을 상대로 통산 육 타수 이 홈런을 기록하고 있는 만큼 세 경기 만에 다시 홈런포를 기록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샌디에이고 선발 킹 역시 지난 다저스와의 서울 시리즈 경기에서 구원 투수로 등판했었고 삼 점 일 이닝을 투구한 동안 삼 자책점을 기록하면서 다저스 타선에게 공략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직전 샌프란시스코전 선발 등판에서 칠 이닝 무실점 완벽투를 펼치면서 승리를 챙겼던 킹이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다저스 타선에겐 고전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샌디에이고 타선은 현재 팀 타율 구 위, 팀 오피에스 팔 위에 올라있을 정도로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기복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쩔 때는 시원시원하게 터지지만 또 어쩔 때는 빈공에 허덕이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 야마모토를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던 샌디에이고 타선이지만 어느 정도 메이저리그 적응을 마친 야마모토를 상대로도 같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최근의 타격 기복을 감안한다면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기는 홈팀 엘에이 다저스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이것으로 일 등 상금이 두 번 이월된 야구토토 승 일 패 칠 회차 분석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